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제가 이 설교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저걸 피피티를 했어야 되는데 피피티를 해놓은 다음에 설교를 만드니까 이 순서가 좀 안 맞아요. 아, 헷갈려서. 그렇다고 또 고칠 시간도 없고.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 우리 그 중간으로 한번 가보세요. 죄송합니다. 예. 자, 넘겨보세요. 예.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예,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 이게 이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일 문과 그 답입니다. 이게 이제. 어, 그럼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 도대체 뭐냐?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은 그 먼저 웨스트민스터가 뭔지부터 알아야 돼요. 웨스트민스터라는 것은 영국 런던에 있는 템즈강이라고 했죠. 우리의 한강이 있고 파리에는 그 세느강이 있고 런던에는 방금 무슨 강이라고 그랬어요? 템즈강. 예. 그 템즈강변에 서 있는 기독교 사원을 얘기해요. 그 사진을 한번 보여줘요. 예, 저거예요. 영국 국왕이 즉위식을 하는 장소로 유명합니다. 그 얼마 전에 엘리자베스 이 세가 서거하고 그 아들 찰스 삼 세가 즉위할 때도 저기서 했었죠. 자, 근데 이 사원, 저기 지금 보여준 저 사원에서 그 교리에 대한 내용들을 작성하고 그것을 논의회가 이렇게 진행됐었기 때문에 그 사원의 이름을 따서 웨스트민스터, 그리고 거기서 작성한 신앙고백서, 이렇게 해가지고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라는 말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러면은 소요리 문답은 뭐냐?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만 있으면 됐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은 뭐냐면은 요리가 뭐예요? 음식이에요? 예, 네, 음식이 아니죠. 교리죠, 교리. 교리인데 아주 중요한 교리가 요리예요. 아주 중요한, 중요한 요. 그럼 교리는 뭐예요? 각 종교가 자기들이 진리라고 규정한 신앙의 체계가 교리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번에 몇 년 전에 배웠죠. 벨직 신앙고백서. 예. 그 다음에 어, 하려다가 하지 못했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서라든지 도르트 신조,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제 시작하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이 모든 게 다 뭐냐면 교리예요, 교리. 그것도 기독교 중에서도 특별히 누가 우리 개혁주의를 따르는, 그러니까 요한 칼빈이 종교개혁을 완성하고 집대성한 이후에 칼빈을 따르는 자들을 개혁주의자라고 불렀어요.
Reformed라 불렀습니다. 그 개혁주의자들이 따르는 진리라고 믿는, 진리라고 규정한 신앙의 체계와 교리들을, 그걸 우리가 지금 이렇게 아까 얘기한 벨직, 그 다음에 도르트 신조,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이런 것들이라 이거예요. 교리예요. 자, 그 중에서도 이 마지막에 나온 게 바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입니다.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는요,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전에 나왔던 것들을 다 완성하고 집대성하는 교리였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걸 만약에 평생 한 번도 안 배운다? 그런 분은요, 어디 나가서 자기는 개혁주의 교회 다닌다고 말을 하면 안 돼요. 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를 한 번도 평생 한 번도 안 배우고 지나간다면. 그래서 이 교리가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세상에 침례교, 여러분 침례교 알죠? 침례교는요, 우리 장로교는 왜 장로교라 불러요? 네, 장로 정치를 하기 때문에 장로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는 두 명의 장로가 있습니다. 두, 아니, 두 명이 아니고 두 종류의 장로가, 장로가 있습니다. 하나는 치리 장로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시무 장로. 그러니까 장로로서 교인들을 감찰하고 교인들의 신앙이 잘못되면 그걸 깨닫게 해주고 교훈시켜주고 하는 그 치리 장로. 그리고 잘못했을 때는 거기에 대한 이렇게 교회 재판을 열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책망을 하고 하는. 근데 또 한 명의 장로가 있죠? 누구예요? 목사 장로예요. 그 목사도 장로예요. 네. 그러니까 치리 장로와 목사 장로 두 장로를 합쳐서 이 둘이 당회를 구성해서 교회를 이끌어가기 때문에 장로회라 부르는 거예요. 장로회. 네. 그냥 장로회라 그러는 게 아니고. 그러면은 침례교가 있잖아요. 침례교는 그럼 뭐라 부르냐? 우린 장로회라 부르는데 그들은 뭐라 부르냐면은 회중교회라 불러요. 회중교회는 그러면은 장로가 원래 있겠어요? 없겠어요? 회중은 누구를 말해요? 여기 모인 여러분 전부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침례교는 교인들이 교회 정치를 해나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장로교와 침례교의 차이를 아시겠죠? 그래서 이 침례교는요, 신학적인 체계가 없어요, 사실. 그냥 이교파 저교파에서 중요한 것들을 따다가 짜깁기 해갖고 만든 겁니다. 더군다나 침례교의 전신이 뭐냐면 재세례파예요. 그래서 솔직히 종교개혁 당시에 회중교회는 이단이었어요. 종교개혁 당시에. 요즘에는 이단이라 안 하죠. 그럼 왜 이단이라고 안 할까요? 그 당시는 이단이라고 했는데, 예? 그렇죠. 뭘 바꿨어요, 그 사람들이. 뭘 바꿔서 이단이 안 된 거예요. 이단에서 해제가 된 거예요. 뭘 바꿨을까요?
여기저기서 교리를 짜집기 했다 그랬죠. 근데 그 사람들이 침례교일 수밖에 없었던 게 뭐냐면은 재세례를 주장했던 거였어요. 다른 교단에서 세례를 받고 온 사람도 안 된다 이거. 이거 다, 다 가짜다 이거. 다시 세례 받아야 된다. 그래서 재세례예요. 세례를 다시 줘야 된다. 그게 성경과 맞지 않는 반성경적이다 그래서 이단으로 정죄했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걸 버렸어요. 안 하겠다고 공개적으로 사과하고, 그래서 개신교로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전에는 개신교가 아니었어요, 침례교는. 자, 이런 중요한 차이를 좀 아시고 여러분들이 교파와 교단들을 좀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그 침례교 중에서도 그래서 그쪽은요 원래부터 칼빈을 안 좋아해요. 칼빈에 의해서 이단 정죄를 당하고 어, 오랫동안 고통을 당했기 때문에 장로교를 안 좋아해요. 칼빈 자체를 안 합니다. 그 사람은 배우질 않아요. 근데 지금 침례교 중에 가장 잘 나가는 교회가 하나 있어요. 강남 중앙침례교회. 최병락 목사가 미국에서 목회하다가 와가지고 이제 막 한참 더 뜨고 있죠. 지금 예전에 오관성 목사님 할 때보다 뭐 더 많아졌어요, 교인들이. 자, 그런데 이 강남중앙침례교회가 얼마 전에 들어가 봤더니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가르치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랄만한 일인지를 모르니까 지금 무덤덤하게 음, 그런가 보다 이러고 있는데, 이거는요 엄청난 사건이에요. 침례교가 신학적인 체계도 없는 곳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갖다 공부시킨다? 교인들한테? 와, 그래갖고 야, 최병락 목사님 오고 나서 침례교가, 이 강남중앙 침례교가 변화되고 있구나. 그런데 그런 침례교에서도 지금 가르치고 있는데 장로교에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와 소요리 문답을 안 배운다면은 이 문제도 심각한 문제죠, 이거. 그죠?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가지고 앞으로 몇 주가 될지 모르지만 금요일마다, 제가 사실 요한계시록을 강해를 하려고 몇 년 전에 어떤 분이 왜 요한계시록 안 하냐 그래서 내가 그걸 쭉 준비를 해놨어요. 근데 요한계시록 하려고 그러다가 이게 더 급한 것 같아서 이거부터 하고, 요한계시록 로마서가 이제 우리 수요일날 다 끝나죠? 두 주 남았어요. 로마서가 이제. 로마서 끝나면 수요일날 요한계시록 하려고 합니다. 이제. 예. 참 진짜 정신없이 바빠요. 자, 그러면은 왜 소요리냐? 소요리. 아까 요리는 중요한 교리라 그랬는데 앞에 소자를 붙였어요. 작을 소자. 그럼 왜 소요리일까요? 대요리가 있어. 그렇겠지. 대요리가 있으니까 소요리가 있겠지. 예. 왜 소요리라 그럴까요? 두 가지 이유입니다. 이거 넘겨보세요. 이거 아, 이거부터 한다 그래. 요건 좀 이따 할 건데. 아니. 자, 첫째는 분량이 적어서 소요리예요. 분량이 많은 건 뭐라 부르겠어요? <laughs> 대요리라 부르겠죠. 두 번째 이유는 학생들을 가르치기 위한 교리이기 때문에 소요리예요. 어린 학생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그리고 어른들을 가르치기 위한 교리는 대요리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대요리를 배워야 돼요. 대요리는, 소요리는 백칠 문인데 대요리는 그보다 훨씬 길어요. 근데 소요리를 안 하고 대요리로 넘어가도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기왕이면은 소요리를 통해서 우리가 좀 기초를 탄탄히 다진 다음에 대요리로 넘어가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소요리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또 문답이라는 말이 있어요. 웨스트민스터 배웠고 이제 소요리 배웠어요. 그럼 문답은 도대체 뭐냐? 묻고 답하는 형식이에요. 그게 문답이죠. 네. 묻고, 그래서 아까 우리가 제가 여기다 보여줬던 거 제일 문 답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다 정리해 봅시다. 그래서 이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 그럼 도대체 뭐냐 하면은 천오백십칠 년에 루터에 의해서 종교 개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백 년여가 지났어요. 천육백이십여 년경이 됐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로마 천주교가 개신교를 박해하는 걸 끊, 중단하지 않아요. 거기다가 천오백십 년경에는 알미니우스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요. 이 사람은 개신교의 장로였어요. 장로였는데 칼빈의 오대 교리에 반대해서 다른 교리들을 전파하다가 이단으로 정죄가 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교리가 개신교 내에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대표적인 교단들이 어디냐? 성결교, 감리교 이런 데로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여러분들 개신교가 다 똑같은 개신교가 아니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신앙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 또 그러겠죠. 장로교만 잘났다고 지금 저런다고. 어쨌든 이런 천주교나 알미니안에서 장로교가 개신교가 수많은 위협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개혁교의 본산이었던 이 장로교가 중심이 돼서 천육백사십칠 년에 웨스트민스터에 모여서 종교개혁 교파들과 교회들에서 가르쳤던 이 개혁주의 삼 대 교리집, 우리가 배웠던 벨직, 그 다음에 도르트 신조, 그리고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요 세 가지를 묶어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 중에서 엑기스들을 뽑아서 백칠 개의 문항들을 만들어서 답을 단 겁니다. 그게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에요. 이렇게 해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와 소요리 문답, 대요리 문답이 탄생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은 어떻게 구성되느냐? 이제 여기 예. 자, 아, 저거를 하나씩 한 줄씩 딱 정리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다 했네. 자, 첫째 일 문부터 삼 문까지가 뭐에 대해서 가르쳐요? 그 다음에 사에서 십일 문은 예, 하나님과 삼위일체. 그 다음에 십이 문은 생명언약. 그 다음에 십삼 문에서 십구 문은 죄와 타락. 이십 문은 은혜 언약. 이십일 문에서 이십팔 문은 이십구 문 삼십 문은 그리스도와 연합이에요. 삼십일에서 삼십팔 문은 그 다음에 삼십팔에서 팔십일 문까지 굉장히 길죠? 십계명 굉장히 길게 다룹니다. 십계명을. 팔십이에서 팔십칠 문은 예, 그리고 팔십팔에서 마지막 백칠 문까지는요 은혜의 외적 방편들에 대해서 이제 다뤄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제일 문에 대해서만 살펴보고 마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금요일 날은 시간이 쫓겨서 막 이렇게 그러는 건 없을 거예요. 이제 간단간단하게 할 거기 때문에. 자, 하지만 뭐든 첫 번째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것 정도는 아시죠, 여러분들? 예. 첫 번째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우리나라 헌법도 제일 조 일 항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예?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백칠 문까지 이루어졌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뭐겠어요? 하나만 딱 보고라 그런다면은 이렇게 안 맞아갖고 되겠어요? 예, 뭐겠냐고요? 제일 문이에요. 오늘 하는 거. 아까 여러분들이 읽어보신 거. 자, 그래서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을 이제 우리가 한번 다시 봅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뭐예요? 넘어가 보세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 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여러분, 피조물로서 의무를 다하며 살아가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방향, 목표, 목적은요 아주 명확합니다. 예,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어떤 상황에 내가 처하든지 간에 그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목적이요 목표입니다. 이것을 입증하는 수많은 성경 구절들인데 오늘 그 중에서 본문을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을 택한 거예요. 자, 읽어봅시다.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주에게로 돌아가리라. 그에게 영광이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이 세상 모든 만물이요, 심지어 우주까지도 창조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거죠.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거예요. 다른 데서 나온 게 아니고 우주가 빅뱅에서 갑자기 막 터져가지고 나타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세상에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만들어졌다는 걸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이 말을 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네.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말과 행동, 언행이라 그러죠. 이 언행들의 방향성이 올바라야 돼요. 방향이 틀리면 잘못된 대로 가잖아요. 서울로 가려면 서울로 가는 기차를 타야 되고 부산 가려면 부산 가는 기차를 타야지, 우리가 서울로 가야 되는데 목포 가는 기차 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마찬가지예요. 방향이 올바라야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방향성이 올바라야 되는데 우리의 방향성은 어디냐? 항상 우리가 바라봐야 될 곳은, 꽃은 해를 바라보고 자라는 것 같이 우리는 항상 무엇을 바라보고 누구를 바라보고 살아가야 되느냐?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뭘 하든지 내가 이걸 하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수 있을까? 하나님이 나로 인해서 기뻐하실까? 이걸 염두에 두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소요리문답 제일 문은 우리 인생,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답을 내려주고 그것을 위해 살아갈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다른 목적들은 없을까? 그 목적보다 더 중요한 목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목적은 저와 여러분에게 없어요. 다만 그러나 부차적인 목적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고, 그 다음에 원죄가 있으면 부죄가 있는 것 같이 우리의 부차적인 목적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와 여러분들은 결혼한 사람들에게는 뭐가 딸렸어요? 가정이 딸렸죠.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고 자식들이 있잖아요. 그럼 남편은 아내와 자식을 부양하기 위해서 직업을 가지고 일에 충실해야 되겠죠. 그런 것들이 부차적인 목적들이에요. 제일 중요한 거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이고, 우리는 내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직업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우리 지난 몇 주 전에 읽어봤었죠? 다 어, 나오네. 읽어봅시다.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무거워하는 짐이 없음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일하는 거, 그걸 힘써야 돼요. 그게 우리의 부차적인 목적이에요. 그 다음에 또 사람이 일만 할 수는 없죠. 일을 했으면 또 먹어야 되죠. 먹었으면 또 자야 되죠. 수면을 취해서 적절한 건강을 유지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다음날 또 일어나서 또 일을 하죠. 그런데 수면을 안 취해, 잠을 안 자.
밥을 안 먹어. 그러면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겠어요? 안 되죠. 그렇게 밥을 먹고 수면을 취하는 이것들도 우리의 부차적인 목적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도 뭐를 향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영광. 그러니까 내가 잠을 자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는 것이고, 밥을 먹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먹는 것이고. 자, 또 여러분들이 이런 그러면은 부차적인 목적들을 이루기 위해서 뭔가를 계획하고 그 다음에 사모하고 구하는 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직장을 이제 얻기 위해서 뭔가 직장을 구하는 어떤 행동들, 특별한 행동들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수면을 적절히 취하기 위해서 그에 필요한 뭐 불면증에 걸려서 뭐 뭐예요 그거 수면제도 처방을 받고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병원에 가서 진단도 받고 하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그러면은 믿음이 없는 잘못된 행동일까요, 아닐까요? 음, 그거는 잘못하는 건 아니죠. 예, 우리에게 주어진 더 원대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것들이니까. 하지만 아, 어쨌든지 간에 여러분들 부차적인 목적들이 결국 최종적으로 지향해야 될 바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거. 그래서 이 원래의 목적을 앞서서도 안 되고, 그리고 이 원래의 목적보다 우선적으로 추구돼서도 안 된다는 거. 이걸 꼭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데에만 우리의 모든 신경과 우리의 모든 힘을 쏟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칠십삼 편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읽어봅시다.
하늘에서는 내 거하는 게 있음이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가 없나니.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돌이시니라.
아멘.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이 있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게. 근데 부, 주의하셔야 돼요. 부정적이라고 해가지고 나쁜 의미가 아니에요. 이제 설명을 하다 보면 이해가 될 겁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말이 부정적으로 쓰일 때 쓰인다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부가적인 영광을 드리지 않는다라는 의미예요. 무슨 말이냐? 하나님보다 더 영화로운 존재가 우주 만물 가운데 존재할까요? 없죠. 오직 하나님만이 영원하시죠. 하나님만이 완전하시죠. 하나님만이 유일하시죠. 하나님만이 영광스러우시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영광스럽고 우월하고 유일한 존재는 없다. 그래서 부정적인 접근이라는 거예요. 뭐 뜻이 나쁘다 그게 아니라. 아셨죠? 예. 하나님만이 유일하세요. 하나님만이 완전하시고 하나님만이 영광스럽고 하나님만이 모든 모든 것 가운데 무한하신 분입니다. 예. 따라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본질적인 영광에 덧붙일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하나님 스스로 혼자만 계셔도 하나님 영광스러우신 분이에요. 그래서 덧붙일 게 없어요. 예. 그게 부정적인 의미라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긍정적인 측면은 뭐냐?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여러분이 살면서 좀 더 밝히 드러내야 된다. 그게 긍정적인 측면이에요. 여러분, 이성이 없는 동식물들, 동물과 식물들도요, 본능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삽니다. 식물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아침에 이슬을 머금었다가 햇살을 받으면 활짝 핍니다. 걔네들도요, 그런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그리고 동물들도요, 먹이를 먹고 물을 마시면은요, 하늘을 쳐다봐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런데 만물의 영장인 사람이 동물의 수준에 그쳐버리면 되겠습니까? 우리는 그것들보다 더욱더 능동적으로, 그리고 우리의 삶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만 할 것입니다. 존귀하게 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말을 했어요. 너희를,
어두운 가운데서 불러내어 그의 존귀하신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송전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가장 지고한 자리, 가장 지극히 존귀한 자리에 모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그분을 확신하면서 그분께 강한 애정을 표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입 꾹 다물고 좀 살지 마세요. 다 아시겠지. 말 안 해도 아시겠, 아시겠죠. 근데 말을 해야지. 신앙생활하면서 입 다물고 살지 말고 자꾸 열어서 하세요. 열어서 하세요. 어. 아멘도 그냥 막 그냥 떠나가듯 좀 하고. 그냥. 자, 어쨌든 다윗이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그랬어요. 기억나실 거예요? 거기 나오는 감사가 히브리어로 찬양이라는 단어입니다. 찬양. 그러니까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라는 말은 결국 뭐예요? 찬양의 제사를 드리는 자가 되겠죠. 찬양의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그럼 찬양의 제사를 드린다는 말이 뭘까? 찬양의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란 말이 뭘까요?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찬양단을 얘기하는 걸까요? 예배하는 자를 말해요.
예배하는 자. 그러니까 예배의 찬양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죠. 네, 찬양. 우리는 예배를 왜 하느냐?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예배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결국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는 찬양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찬양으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자인데, 찬양의 제사를 드리는 것은 곧 예배하는 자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이 지금 여기서 나와서 앉아서 예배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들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가장 큰 영광을 뭘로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무엇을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들을 통해서도 영광을 받으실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어떤 행동을 통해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신다? 예배를 통해서. 그래서 예배를 우리가 그렇게 강요하는 거예요. 강조하는 거예요, 제가 예배를. 어? 시편 삼십삼 편 삼 절에서 다윗이 그렇게 말합니다. 나와 함께 여호와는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 이름을 높이세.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자라는 거예요. 또 요한계시록 십사 장 칠 절에도 가보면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예배하라. 그러고 말하라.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힘을 쏟아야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마무리합시다. 뭐 다 했어요. 오늘은 첫 시간에 내가 아주 이렇게 한다 그랬잖아요. 자, 그럼 이제 묵상 그거만 띄워줘 보세요. 맨 마지막에. 아, 내가 한 거 말고 저 그 피피티로. 맨 마지막, 맨 마지막 묵상. 세 가지 묵상. 맨 마지막으로 가라니까요. 네. 자, 읽어봅시다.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 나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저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스스로 답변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의 삶의 목적은 뭔가? 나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두 번째.
지금 내가 최고로 간직하는 것은 무엇인가?
왜 이래? 네.
최고로 간직하는 것은 무엇인가? 나는 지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가?
예. 첫 문제도 여러분 한번 고민해 보시고. 세 번째.
내가 지금 기뻐하고 마음에 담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지금 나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진정 즐거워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에 처했는지 여러분만 아시겠죠? 어, 여러분 알잖아요. 지금 즐거워할 수 없는 상황에 있는 분도 있을 것이고 힘든 상황에 있는 분도 있을 것이고, 우리 일식 장로님 어머니가 낫지만은 지금 이 발가락에 피가 안 돌아가지고 지금 괴사는 아닌데 괴사될 위험에 지금 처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의사가 발가락을 잘라야 할지도 모르겠다 이런 얘기를 해요. 이런 상황에서 뭐 즐거울 수가 있겠습니까? 기도 부탁을 하셨어요. 여러분들도 오늘 기도하실 때 좀 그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 좀 해주세요. 발가락에 이 혈관에 피가 돌아야 됩니다. 네, 안 그러면 발가락을 잘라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암도 그렇게 어? 낫게 하시고 정신 차리게 하시고 살려주셨는데 그 발가락 그렇게 되면 되겠어요? 네, 기도해 주시고, 저렇게 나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진짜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는가? 그런 질문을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한번 늘 내려보십시오. 이런 질문들에 대한 묵상을 해봄으로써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기도할 때